한국 맥꾸름은 우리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꾸러미들이라는 의미입니다. 시어머니께 물려받은 20개 남짓한 장독이 3,000개가 넘게 늘어난 40여 년의 세월 동안에도 그 정성과 부지런함은 바뀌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딸의 손으로 3대에 걸친 손길의 주인이 또 이어져 갑니다.
한 34, 5년 전에는 된장을 집집마다 담아 먹지 사 먹는 그런 시절이 아니었어요. 아파트 문화가 막 생기고 된장에 대한 그 많은 갈구를 하고 있을 때 된장을 만들어서 이웃집에 나눠 먹고 하니까 너무 맛있다는 얘기를 듣고 된장 좀 담아가 사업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.
안동 권씨 집안 대대로 내려온 비법으로 만든 메주. 그 메주로 장을 담가 간장을 덜어낸 된장에 또다시 메주를 넣어 숙성하는 겹장 비법. 묵은 항아리에서 16달을 익히는 자연 숙성 방식. 그리고 그 숙성을 돕는 청송의 맑고 깨끗한 공기가 있습니다.
부모님께서 처음에 회사를 만드실 때 전통의 맥을 이어가고자 만드신 회사여서 원재료가 100% 국산이고 저희 청송군의 농산물을 우선시 구매하고 있고요.
전통이 더 오래 세계의 먼 곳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국제 인증을 취득한 제조시설까지 전통식품의 맥을 이어가기 위한 한국 맥꾸름의 노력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.
6차 산업은 체험학습을 위주로 한 농촌 융복합 사업이잖아요. 상품을 팔면서 그 돈을 벌었다면 이제는 관광산업, 청송에서 사람을 불러들이는 기업으로 탈바꿈하면서 저희를 보여드리고 청송을 보여드릴 수 있는 외국인들도 와서 체험학습을 하거든요. 그런 서비스를 받은 사람들이 나아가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한국 맥꾸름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제품을 내보내는 기업에서 사람을 불러들이는 기업으로 변신 중입니다. 2019년 23만 불 규모이던 수출 규모는 22년 50만 불을 목표로 할 만큼 가파르게 성장 중입니다. 세대를 뛰어넘은 한결같은 정성과 명인의 자존심, 책무감을 바탕으로 정성과 부지런함이 만드는 한국의 맛을 드높이겠습니다.